짱글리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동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조동사가 will과 would입니다. Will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미래를 뜻해서 무엇 무엇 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간단히 살펴보면 사라, will은 무엇 무엇 할 것이다 라는 뜻이니까 사라와 스티브는 will get married, 결혼할 것이다. 곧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사실 will의 뜻이 좀 더 많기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조금 영어를 단순하게 공부하자고 하는 것이 목표이니까 이 어떤 복잡한 뜻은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살펴볼 것이 바로 would입니다. Would. Would라고 하는 걸 알고 계시겠지만 will의 과거형입니다. 약간 어폐가 있을 수 있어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니 will, would 뜻은 무엇 할 것이다. 미래를 뜻하는 것이잖아. 그런데 어떻게 형태가 과거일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뭔가 시제일치라고 하는 복잡한 것과 이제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냥 아하, will이 무엇 무엇 할 것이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would는 과거형으로 쓰여서 역시 무엇 무엇 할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 특히 과거에 쓰인다. 과거형에 쓰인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he said, 그가 말했다. 무엇이라고 말했냐면 그가 would be 있을 것이라고 여기에 8시에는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will의 다른 뜻이, 아니 would의 다른 뜻이 있습니다. Would가 한마디로 미래를 뜻하는 것 말고 다른 뜻 3, 4, 5번이 있는데 그것을 먼저 살펴볼까요? 첫 번째, would는 무엇 무엇 하곤 했다의 과거의 불규칙한 습관을 나타냅니다. 이거랑 종종 세트로 아마 공부하시는 것이 있을 거예요. Would는 과거의 불규칙적인 습관을 나타내고 좀 더 규칙적인 습관을 표현할 때는 뭘 쓴다 그랬죠? Used to를 갖다 사용한다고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들 알고 있을 겁니다. 예문을 살펴보면 먼저 would의 예문을 살펴보면 약간 불규칙한 습관입니다. 나는 종종 take a walk, 산책을 하곤 했다. 아침 식사 전에. 조금 불규칙한 습관을 나타낸다면 과거의 습관입니다. 반면에 좀 더 규칙적인 습관을 나타낼 때는 used to를 사용한다고 그랬죠. 그는 used to take a walk. 한마디로 산책을 하곤 했다. 어디에서? In the park. 공원에 산책하곤 했다라고 해서 좀 더 규칙적인 습관을 표현할 때 used to를 사용합니다. 이어서 would의 또 다른 뜻 중에 하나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공손함을 뜻합니다. 공손함. 특히 의문문에 쓰여서 약간 공손함을 뜻합니다. 예를 들면 will you please, can you please 이런 것을 쓰면 조금 좀 이렇게 물어볼 때 뭐 해주시겠어요? 부탁이라기보다는 뭐뭐 해라는 약간 명령일 때도 있고 이제 약간 뭐냐 약간 강하게 표현할 때 이제 현재형을 쓴다라고 한다면 would you, Could you와 같은 과거형을 쓰면 조금 더 공손한 표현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공손함을 뜻해서 무엇 무엇 해주겠니 그런 뜻이니까 Would you lend me your knife 하면 당신의 칼을 좀 빌려주시겠습니까 하고서 좀 더 공손한 표현이 됩니다. 이어서 would의 표현 중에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무엇 무엇 하고자 하다, 무엇 무엇 하고 싶어 하다, 무엇 무엇 하고자 하다에 무슨 뜻이 있냐면 소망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would 자체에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걸 명심하시면서 우리 숙어로 그냥 달달달 외웠던 이 표현을 한번 살펴볼까요? 혹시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Would like to 부정사, would like to 부정사를 갖다 합쳐서 무엇 무엇 하고 싶다의 숙어로 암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Would like to에서 무엇 무엇 하고 싶다. 물론 숙어로 암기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목표는 그냥 단순히 그냥 달달달 외워서 외우는 양만 늘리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이해를 해서 까먹지도 않고 다른 분야에 응용하는 것이 목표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다시 분석해 보면 아까 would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소망. Like는 우리 앞서서 공부했습니다. 좋아하다 말고 원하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like는 원하다라는 뜻이 있고 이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생각한다면 정리해보면 무엇 무엇 하는 것을 소망 플러스 원하다네요. 그죠? Would like 하면 원하다. 그래서 무엇 무엇 하는 것을 원하다 그런 뜻이니까 사는 것을 원하다 그런 뜻이니까 살고 싶다라는 뜻의 뭐야? 그런 표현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would like to를 갖다 그냥 단순히 무엇 무엇 하고 싶다로 외우지 마시고 would가 소망을 뜻하고 like가 원하다라는 뜻이 있고 to부정사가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해서 무엇 무엇 하는 것을 원하다 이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would는 소망이고 like가 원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합쳐서 원하다라는 뜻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 뒤에는 반드시 to부정사만 오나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쪼개서 공부해야 되는 겁니다. Would like to 이렇게 통째로 외우는 것이 아니라 would like 자체가 원하다는 뜻이다. 이렇게 이제 따로 이해를 하고 따로 해석을 갖다 할 수 있으려면 자꾸만 이렇게 뭉쳐서 공부하는 것은 좋은 습관이 아니죠. 따라서 would like 자체가 원하다라는 뜻의 그냥 숙어 또는 표현으로 쓸 수 있는 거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씁니다. I would like, 나는 원한다. A cup of coffee, 커피 한 잔을 원해요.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본문의 예문도 한번 살펴볼까요? 본문의 예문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숙어로 암기하는 경우도 있죠. Would like to 부정사에서 무엇 무엇 하고 싶다로 또는 무엇 무엇을 원하다로 하지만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무엇 무엇 하고 싶다로 이제 통째로 해도 되지만 쪼개보면 나는 would like 원한다 to live 사는 것을의 to 부정사의 명사용법을 해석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may와 can이라고 하는 조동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may의 뜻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may만 살펴보겠습니다. might를 살펴보기 전에 may는 두 가지 뜻밖에 없습니다. 거의 이 두 가지입니다. 뭐 다른 뜻이 있긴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첫 번째, <coughs> may는 무엇 무엇 해도 된다의 허가의 뜻과 두 번째는 may는 무엇 무엇 할지도 모른다의 추측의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뜻이 있지만 거의 안 쓰입니다. 제발 부탁이니까 may가 나오면 요 두 가지 뜻만 기억하고 꼭 해석할 때 적용하십시오. 허가, 너는 거기에 가도 된다. 추측, 그는 부유할지도 모른다. 그래서 이렇게 허가와 추측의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might입니다. might. 자, 우리 참고를 먼저 볼까요? might는 may의 과거형입니다. 맞습니까? 분명 might는 may의 과거형이 맞습니다. 그래서 may를 갖다가 표현에 may를 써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거 시제가 어쩔 수 없이 과거를 써야 되는 경우에는 예를 들면 뭐 시제일치나 이런 것 때문에 과거형을 써야 되는 경우는 may 대신에 뭐야? might를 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may의 과거형 분명히 might가 맞으니까요. 그래서 may의 과거의 의미인 <clears throat> 과거형의 의미를 갖다가 might가 뜻할 때도 있지만 과거형으로 쓰일 때도 있지만 may의 어떤 과거의 의미로 쓰일 때도 있지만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과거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추측을 표현해서 무엇 무엇 할지도 모른다의 의미로 쓰기도 한다라고 하는 걸 명심하십시오. 자, 헷갈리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may의 과거형이니까 might는 당연히 may의 과거형이니까 시제일치나 이런 데 쓰여가지고 뭔가 과거형의 어떤 역할, 다시 말해서 may의 어떤 그러한 과거의 의미를 나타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might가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현재 시제에 쓰입니다. 다시 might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현재 시제에 쓰이면 어? 현재 시제에 왜 might가 쓰였지? 과거형이 왜 쓰였어? 라고 당황하지 마시고 might 자체가 뭐예요? 그렇죠. 무엇 무엇 할지도 모른다의 추측의 의미로 마치 그냥 현재형인 may의 의미로도 쓰인다는 걸 기억하시 바랍니다. 그럼 우리 한번 볼까요? 자, might의 놀라운 변신입니다. 자, 여기서 might. 오라? 잠깐만, may가 과거형으로, may가 무엇 무엇 할지도 모른다면 might는 과거형이니까 과거의 의미를 뜻해서 무엇 무엇 했을지도 모른다. 무엇 무엇 했었을지도 모른다의 과거의 의미를 뜻해야 되는 것 아니야? 아닙니다. 그 의미로 쓰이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로 쓰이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로 쓰는 것이 아니라 현재형에 쓰였을 때, 현재의 의미로 쓰였을 때는 그냥 may와 똑같은 뜻으로 무엇 무엇 할지도 모른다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그녀는 might not want, 원하지 않을지 모른다. 가는 것을 너와 함께. 아시겠지요? 이걸 해석할 때 뭐 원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과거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현재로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may랑 과거가 둘 다 무엇 무엇 할지도 모른다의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조금 덧붙인다면, 굳이 설명을 약간 덧붙인다면 might가 조금 더 약한 추측, may가 좀 더 강한 추측을 뜻한다라고 얘기를 하곤 하는데 이런 복잡한 내용은 이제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어서 can입니다. 아, can 쉽죠. 그죠? 무엇 무엇 할 수 있다 그런 뜻이네요. can은 무엇 무엇 할 수 있다는 뜻이고 당연히 be able to로 고쳐 쓸 수 있죠. 역시 고쳐 쓸 수 있어서 역시 무엇 무엇 할 수 있다는 의미로 be able to를 쓸 수 있습니다. I can swim. I am able to swim. 나는 뭐 수영할 수 있다. 당연하죠. 뜻은 다 뭡니까? 그렇죠. 능력이나 가능을 뜻합니다. 나는 능력이 있어. 나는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뭐 이렇게 가능성? 아무튼 어떤 가능. 내가 할 수 있는 역량이 있어. 이제 능력이나 어떤 가능. 할 수 있음을 뜻할 때 can을 씁니다. 문제는 can의 다른 뜻이 있습니다. can이 무엇 무엇 할 수 있다. 어떤 능력이나 내가 뭔가를 갖다 할 수 있는 그런 가능한 능력이 있어. 그건 말고 can이 무슨 뜻으로도 쓰이냐면 이렇게 추측이나 가능성의 의미로도 쓰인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말하자면 추측입니다. 추측. 무엇 무엇 할 수 있을 걸, 가능성이 있을 걸 하는 그런 의미로 세 가지 형태로 쓸 수 있는 걸 기억하십시오. 자, 정리해보면 참고를 볼까요? can이 추측이나 가능성을 뜻할 수 있어서 평서문에 쓰이면은 무엇 무엇 할 수 있다는 의미긴 하지만 이것은 능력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 무엇 할 가능성이 있다를 의미할 수 있고, 의문문에 쓰이면 의혹을 뜻하는 거죠. 야, 그럴 가능성이 있을까? 과연 그럴 수 있을까? 그럴 가능성은 없을 것 같은데 의혹을 뜻해서 의문문에 쓰이면 무엇 무엇 할 수 있을까요? 어떤 그러한 의혹, 의문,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떤 그러한 뭐냐 의심, 이런 의미로 쓰이고, 이어서 마지막에 부정문에 쓰이면 야, 무엇 무엇 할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어떤 추측을 갖다 강하게 부인하는, 그럴 리가 없어. 그럴 가능성이 없어라는 말로 쓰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문을 볼까요? 자, 예문 보겠습니다. 1, 2, 3번. 자, 먼저 이제 추측 가능성의 의미입니다. Anyone can make mistakes 하면 어느 누구라도 만들 수 있지. 실수를 누구나 만들 수 있어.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야. 어느 누구나 만들 수 있어 라고 하는 뭐겠습니까? 그렇죠.
가능성을 뜻하는 겁니다. 두 번째, can it be true? 그것이 사실일 수 있을까? 어떤 의혹입니다. 그죠? 그럴 리가 없어. 그럴 가능성이 없다라고 하는 의혹을 뜻할 때 의문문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he cannot be rich. 그는 부유할 리가 없어. 어떤 추측에 대한 어떤 강한 부정입니다. 추측의 어떤 강한 부정이에요. 그는 부유할 리가 없다라고 하는 어떤 가능성의 강한 부정을 뜻할 때 역시 cannot으로 표현할 때도 있습니다. 자, 놀랍게도 can은 무엇 무엇 해도 된다의 허락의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쓰이는 can은 may랑 좀 비슷한 뜻이죠. 우리도 가끔 무엇 무엇 할 수 있다를 우리나라 말에 할 수 있다를 허락으로 쓴다는 거 아십니까? 예를 들면 저 거기 가도 될까요? 파티에 가도 될까요? 아, 그래. 너 파티에 갈 수 있어. 이렇게 할 때 우리나라 말에도 무엇 무엇 할 수 있다가 허락의 의미로 쓰이는 것처럼 영어에서도 can이 자주는 아니지만 허락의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You can go there alone 하면 너는 거기에 혼자 갈 수 있어. 혼자 가도 돼. 허락의 의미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cannot이란 표현이고 재밌습니다. cannot과 to가 합쳐졌을 때 아주 재미있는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자, 이런 거 한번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cannot과 to가 합쳐지면 재미있는 의미를 만드는데 예를 들면 이겁니다. 너무 무엇 무엇 할 수 없다는 뜻이네요. cannot과 to가 합쳤으니까 너무 무엇 무엇 할 수 없다. 그게 뭔 소리예요? 너무 무엇 무엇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건 너무 무엇 무엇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것은 아무리 무엇 무엇 해도 지나치지 않다로 의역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의역해내실 수 있어야 돼요. 뭔 소리냐? 자, 뭐 감이 안 오실 테니까 이 예문을 보겠습니다. I cannot praise. 나는 칭찬할 수가 없어. 그를 too much. 너무 많이 칭찬할 수가 없어. 너무 많이 칭찬할 수 없다라고 하는 어떤 능력을 뜻하는 거니까 그를 너무 많이 칭찬하는 건 불가능해. 왜냐하면 너무 훌륭한 사람이라서. 야, 너무라고 하는 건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알고 계시죠? 국어 시간에 배우셨을 겁니다. 너무 많이 칭찬하는 건 불가능해. 다시 말해서 그 사람 어떻게 너무 많이 칭찬하는 게 가능하겠어? 아무리 칭찬해도 부족하지 않은데. 이런 의미입니다. 다시 뭐야? 뭐라고요? 그 사람을 너무 많이 칭찬하는 것은 불가능해. 너무 너무라는 건 없어. 계속 칭찬해줘야 될 사람이야. 아무리 칭찬해도 부족하지 않아. 이렇게 이제 의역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를 너무 많이 칭찬하는 것은 불가능해. 너무가 어딨어? 그렇게 훌륭한 사람을. 그를 말이야. 내가 볼 때는 아무리 칭찬해도 지나치지 않아. 이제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본문에 있는 예문도 한번 볼까요? We cannot be too careful. 우리는 너무 조심할 수는 없다. 너무 조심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너무, 너무가 어딨어? 아무리 조심해도 지나치지 않지. 응? 너 너무 조심하는 것 같아. 이런 말을 쓸 수가 없어. 아무리 조심해도 지나치지 않을 때 너무 조심할 수가 없어. 너무 너무 조심하는 건 불가능해. 그런 뜻이니까 너무라고 하는 건 말도 안 돼. 아무리 주의해도 지나치지 않다라고 의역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아주 재밌는 표현이죠. 이렇게 복잡한 표현까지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짱글리시였습니다.